오늘은 에디슨의 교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즈니스 얘기 도중에 자꾸만 시계를 들여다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쪽 얘기를 얼마만큼 진지하게 듣고 있는지는 몰라도 상대가 실금실금 자기 팔목시계로 눈길을 주면 이쪽에서도 불안해지게 마련입니다. 마치 이젠 됐어, 네 얘기는 나는 몹시 바쁘단 말이야 하고 말하고 있는 듯한 인상을 주어서 상대하고 있는 사람이 불쾌해질 것은 당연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에디슨의 이야기를 머릿속에 떠올리게 됩니다. 에디슨은 영국에서 그를 찾아온 어떤 신사와 그 애들을 만났을 때 평소 그를 존경하고 있던 신사로부터 자기 아들한테 교훈이 될 만한 말 한마디를 부탁받았습니다. 그때 에디슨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네가 공부나 무슨 일인가를 계속하고 있을 때는 절대로 시계를 보지 않도록 해라. 나는 너한테 시계를 보지 말라는 말을 선물하겠다. 확실히 우리가 공부든 일이든 어떠한 것에 몰두해 있으면 시간을 잊습니다. 시간을 의식하지 않는 사이에 시간은 강물처럼 흘러가 버립니다. 내 스케줄은 꽉 차 있으니까 서론은 제하고 결론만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첫머리에 못을 박는 사람일수록 관찰해 보면 어느 분야에서든 일류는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모두 경영주들이고 상담차 경영주인 여러분을 만나러 온 사람이 시계를 힐끔힐끔 들여다보면서 성의 없이 말한다면 여러분의 기분은 어떻겠습니까? 상대의 마음을 존중해서 모처럼 방문해온 분한테 불쾌한 기분을 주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반대로 이쪽에서 찾아갔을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초조해하는 인상을 풍겨서는 호감도 받지 못하고 신뢰감도 없어집니다. 비록 시간에 쫓기는 각박한 현대사회일지라도 여유 있는 자세로 비즈니스에 임합시다. 기회는 여유 만만한 사람만이 거머쥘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당신에게 시간을 바칩니다 하는 마음가짐으로 상대방을 만납시다. 지금까지 에디슨의 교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